네, 여기 이제 삼 층에 잠깐 올라왔고요. 네, 여기 이제 상가가 입주가 가능한데 여기는 이제 오백 스퀘어입니다. 네, 그리고 어, 지금 사 층, 오 층, 육 층은 지금 현재는 이제 스튜디오 one bed로 되어 있고, 숙소는 열다섯 개 중에 지금 세 개 남았다 합니다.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. 그리고 여기 좀 더 알아보면 오백 스퀘어면 한 백팔십 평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어, 원화로 따졌을 때는 칠백이십만 원 정도 됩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한번 쫙 보시면 지금 공사를 지금 현재는 하고 있는데, 어, 요번 주, 다음 주까지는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다 끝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카카오 스크린 골프장 있는 이제 건물이다 보니까 앞에도 주차장이 있지만 이 건너편에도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 열다섯 세대하고 이 건물, 네, 그리고 삼 층도 있는데 지금 일 층도 있기는 있어요. 네, 그래서 일 층을 원하시는 분은 어, 스퀘어당 천 페소라고 합니다. 예, 그래서 자를 수 있기 때문에 삼 층은 지금 자를 수가 없습니다. 이거는 그대로 통째로 다 쓰셔야 되고, 지금 뭐 헬스장이나 아니면 뭐 레스토랑도 괜찮고, 그리고 뭐 다른 이제 뭐, 어, 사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치가 딱 한인회에서 이제 들어와도 되고, 아니면 옛날 구 유관에서 꺾어서 예, 이렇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코리안타운 막혔을 때는 요 길을 많이 이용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위치는 괜찮습니다. 그리고 바깥에 건물을 보시면 깔끔해요. 음, 그래서 어, 어떤 사업을 원하시고 한 백팔십 평 정도, 그리고 세대수는 위에 열다섯 세대를 있긴 하지만 그거 갖고는 솔직히 다 할 수는 없죠. 예, 그래도 어, 위치상에도 괜찮기 때문에 어, 상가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희 필탑 예, 부동산에 연락 주시고요. 아마 요거는 조만간에 나갈 것 같긴 합니다. 예, 그래서 우선 한번 생각해 보시고 더 원하는 정보가 있으시면 예, 필탑 부동산에 연락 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지하 주차장이고요. 한번 보시면 한 열네 대에서 열다섯 대 정도 이제 가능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는 오픈 안 했기 때문에 예, 지금 오토바이 이제 일꾼들 지금 주차를 해놓고 있고요. 아마 이제 정상, 정상적으로 이제 오픈을 많이 이제 그 상가들 들어오면 네, 여기 주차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주차하시고 엘리베이터 타고 바로 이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자, 일 층 상가 한번 다시 한번 또 보겠습니다. 자, 중요한 이제 앙겔레스에서 이제 그 보시면 발전기 있는 경우가 좀 드문데, 지금 발전기가 조그만 게 아니고 거의 뭐 사람 크기보다 더 큽니다. 두 대나 있기 때문에 지금 보니까, 어, 에어컨이 모든 건물에 다 들어옵니다. 예, 그러니까 불만 들어왔었는데 지금 제가 저기 탐앤탐스 커피숍에 있다가 좀 잠깐 왔는데 거기는 이제 등만 들어오거든요. 근데 여기는 지금 어, 탱크처럼 이제 두 대가 있기 때문에 요거 갖고, 예, 발전기로 상가, 에어컨까지 다 들어오기 때문에 뭐 상가든 뭐 숙식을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뭐 포스코 더샵처럼, 예, 크게, 예, 상관없이 이제 이십사 시간 에어컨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자, 여기 이제 일 층 상가를 한번 들어가 봤는데, 예, 지금 현재는 요쪽 면은 한 십팔 평에서 이십 평인데 지금 계약이 되어 있고요. 자, 요 벽으로 해갖고 요쪽 면, 지금 평으로 따졌을 때는 그냥 얼추 한 이십 평 정도 됩니다. 네, 이 정도. 아, 그러니까 전에 옷가게 하신다고 이제 요 정도 크기, 뭐 오피스 한다고 찾는 분이 계셔서 한번 제가 다시 찍어 봤고요. 그래서, 어, 요 정도 크기로 해서 제가 봤을 때는 바깥에 화장실 이용하시고요. 뭐 옷가게나 뭐 작은 뭐 사무실이나, 어, 기타 이제 사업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일 층이기 때문에 이제 스퀘어당 천 페소입니다. 예, 그러면 금액은 조금 센데 그래도 위치상으로 이제 보시면 이제 차가 많이 다니기 때문에 그냥 코리안타운에서 조금 이제 한 블럭 이제 들어와서 있는 건물이고 새 건물이고, 아까 보셨겠지만 이제 발전기가 돌아갑니다. 이십사 시간. 네, 전, 그 정전이 됐을 경우, 그러니까 뭐 상, 그 사업하시면서 상관없이, 예, 영업을 불을 켜고 에어컨도 나오면서 할 수 있는 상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.